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트럼프 당선자가 대통령에 당선되면서 첫 번째로 한 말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강경한 이민 정책입니다. 강경한 이민 정책이란 불법 체류자들을 색출을 해서 추방하겠다는 얘기입니다. 거기까진 또 그렇다고 하더라도 중국계 서류 미비자들로부터 색출해 추방하겠다고 천명을 했습니다. 중국계라면은 사실상 중국인들만이 아니라 아시안 전체를 대상으로 하겠다는 얘기입니다. 너는 중국인, 나는 한국인이라고 명찰을 달고 다니지 않는 한 어쩌란 말입니까? 어쩌면 명찰도 필요가 없을지 모릅니다. 트럼프 당선자는 중국인이라고 했지만은 사실은 한인도 모두 포함이 됐을지 모르니까요. 불법 이민자가 넘쳐나서 골칫덩어리니까 강경 이민 정책을 시행한다는 건 국가 지도자로서 발언할 수 있는 일이지만은 특정 인종이라든가 국가를 지목해서 발언하는 트럼프식의 거침없는 생각은, 거침없는 표현은 새삼스런 생각은 아니지만은 역시 나이를 먹어도 지도자로서 부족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런데 여기서 한 가지 짚고 넘어가야 할 것은 왜 미국에 수많은 서류 미비자들이 있는데 중국인이라든가 아시안들이 우선이냐 하는 것입니다. 현재 미국의 체류 중인 서류 미비자는 1200만 정도가 되는 것으로 추산을 하고 있습니다. 이 가운데 멕시코를 비롯해서 멕시코인 서류 미비자가 절반 가까이를 차지하는 퍼센트가 46%가 됩니다. 사실상 전체 서류 미비자 수는 남미계가 80%를 차지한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만은 중국계가 불과 2% 정도 약간 넘는, 최근에는 멕시코 국경을 통해서 많은 중국인들이 밀입국을 해서 더 많아졌지만은 그렇다고 해도 전체 서류 미비자 수가 남미에 비해서 절대적으로 비교가 되지 않는데도 중국계부터 추방을 하겠다는 것은 분명 아시안 전체에 대한 인종차별 정책이라는 사실을 부인할 수가 없습니다. 지난해를 비롯해서 최근 몇 년 사이에 멕시코 국경을 통해서 엄청난 밀입국자들이 들어와서 미국 정부가 골머리를 앓고 있다고 하지만은 그렇다면 추방이 먼저가 아니라 이에 대한 대책이 우선적이었어야 합니다. 미국에서 서류 미비자들을 추방하는 비용이 엄청납니다. 100만 명을 추방하는데 약 200억 달러가 소요된다는 비용 분석이 나왔습니다. 모두를 다 색출해서 추방한다는 것도 불가능한 일이지만은 그렇다면 추방보다는 밀입국을 예방하는 정책에 더 투자를 해야 하고 입국한 서류 미비자들에게는 합법적인 체류 정책이 필요합니다.
서류 미비자들 모두가 다 세금을 내는 것은 아니지만은 서류 미비자들이 내는 세금이 미국에서 약 1,000억 달러에 달합니다. 이들을 합법적 취업을 허용하게 되면은 400억 달러의 세수가 더 증가할 것으로 보고 있다는 분석이 나왔습니다. 이렇듯 미국 세수에 많은 기여를 하고 있고 또 더욱 중요한 것은 허들의 일자리 고용에 어려움을 겪고 있는 업체들이 인력에 큰 도움을 받고 있습니다. 미국 경제의 필수적인 인력을 일을 해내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트럼프 대통령 당선자에게 전합니다. 당신의 바보 같은 생각을 바꾸십시오.